어제 저녁에 참 속보로 다 나오고 뭐 이래서 이 국민분들 아주 큰 실망을 하셨을 겁니다. 오늘과 내일로 예정돼 있던 남북 당국회담이 무산이 됐죠. 오랜 그 남북 긴장 국면을 좀 풀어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, 이렇게 좀 기대들을 했는데 이 격 문제입니다. 격.
음.
저희가 아까 그 꽁트에서도 좀 다뤄드렸습니다만은 회담 당사자 간의 이 격 문제를 놓고 다시 이제 대치 국면, 이 장기전으로 지금 접어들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. 이번 일 어떻게 좀 진단해야 되고 대안이 있다면 그건 또 뭐고, 요걸 좀 알아보겠습니다. 참여정부 시절에 통일부 장관을 지냈던 민주당 정동영 상임 고문과 스팟 인터뷰 준비해봤습니다. 정동영 전 장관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예, 간만에 이루어질 듯했던 남북 당국 그 회담, 요거 소식 들으시면서 뭐 감회가 굉장히 새로우셨겠어요?
저도 좀 충격적이었고요. 그다음에 지금 전 세계가 사실 들여다보고 있는 국면이었는데 국제사회가 뭐라고 볼지 좀 부끄러운 생각도 좀 듭니다.
네.
그러니까 이건 우리끼리만 이렇게 남과 북이 만나서 대화하는 게 아니라 뭐 미국, 중국, 일본, 러시아 할 거 없이 국제사회가 남북 대화를 이렇게 주시하고 있거든요.
네.
네.
그래서 참 남북 관계가 이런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는가 하는 좀 안타까움도 있습니다.
네. 통일부 장관 시절에 한 10여 차례 넘게 그 남북회담을 주도하신 걸로 저희가 알고 있거든요.
제가 회담을 장관급 회담한 건 15, 16, 17차고요. 이제 그 밖에 평양의 6.15 행사에 정부 대표로 가서 김정일 위원장과 회담을 한 것도 있고,
네.
네.
또 해방 60년을 맞아서 북쪽 대표단이 서울에 와서 또 당시 북쪽의 그 핵심적 인물들과 또 회담을 한 적도 있고, 뭐 여러 차례 경험은 있습니다.
네. 그때도 지금처럼 이렇게 그 양측 대표들의 격 문제 이런 것들이 거론되기도 했었습니까?
그땐 그렇지 않았습니다. 장관급 회담은 이제 2000년부터 2007년까지 민주정부에서 21차례 했습니다. 그때는 뭐 항상 북쪽에서는 이제 내각 책임 참사라는 직책을 가지고 이제 초반에는 김영성이라는 분이 나왔었고, 뒤에 이제 권호웅이라는 사람이 대표로 나왔는데요. 물론 그 그 비중과 사람으로 봤을 때 우리 정부의 통일부 장관과는 비교가 좀 되기 어려웠습니다만, 그러나 어쨌든 저쪽의 제도가 다르기 때문에, 체제와 제도가 다르기 때문에 뭐 그 수석 대표의 격을 가지고 회담이 지장을 받은 적은 없었죠. 그리고 실제 수석 대표가 누구냐에 따라서 풀릴 문제가 안 풀리고 안 풀릴 문제가 풀리고 그런 적도 없었어요.
네. 이번 회담 무산을 놓고 말이죠. 청와대가 굴종과 굴욕을 북한이 강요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. 참여정부 시절을 포함한 지금까지 그 남북 대화라든지 남북 관계가 굴종과 굴욕 상태에서 대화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로도 이렇게 해석될 수 있다 이렇게 <laughs> 얘기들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건 지나친 얘기라고 봅니다. 결과를 보면 저는 지금 오늘 여기 공교롭게 금강산 그 입구에 통일전망대 쪽에 와 있습니다. 근데
네.
아하.
금방도 여기 그 명팔이라고 고성 그 통일전망대 가는 입구에 슈퍼마켓에 가서 뭡니까 맥주 몇 병 이렇게 사는데요. 주인 아저씨가 그래요. 그래도 DJ 때가 노무현 때가 좋았다 이러면서 먼지만 뽀얗게 뒤집어 쓰고 있어서 참 안타깝다 이런 뭐 살아가는 얘기 한참 하시는데요.
예.
어쨌든 당시에는 꿈에나 가볼까 싶던 금강산도 마음대로 갔었고, 서로 총질하던 땅에서 그 전쟁하던 당사자들이 모여서 물건을 만들어내는 개성공단도 만들었고, 그렇지 않습니까? 그 결과를 갖고 얘기해야 되죠. 굴욕적인 남북관계가 아니라 남북이 증오하고 적대하던 시대로부터 서로 악수하고 협력하고 해서 공단도 만들고 철도도 잇고 도로도 만들고 마음대로 방문도 자유롭게 금강산 관광도 하고 뭐 그런 시대, 그게 좋았지 않습니까?
두 가지를 함께 좀 여쭤보겠습니다. 우리 측이 차관급을 대표로 회담에 나서겠다고 해서 북한은 이제 도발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 표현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나 하고, 이렇게 그 남북이 회담에 나서는 대표들 이 격을 놓고, 급을 놓고 이 대치 국면을 벌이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좀 두 가지 한꺼번에 좀 대답을 해주시죠.
네. 두 번째 그 대치국면 벌이는 거는 이제 뿌리는 상호 제도가 다르잖아요. 체제가 다르고 그 제도와 체제 차이를 인정할 건가 말 건가 하는 문제가 하나 있고, 또 하나는 과거 5년 정부, 이명박 정부의 그 쌓인 앙금, 적대감이 누적된 거죠. 이게 이제 근본 문제라고 보고요. 그다음에 이제 그 실무회담을 판문점에서 하면서 계속 실랑이를 했잖아요. 이쪽에서 김양건 통전부장이 안 나오면 우리는 통일부 장관이 나갈 수 없다, 이제 이런 입장을 보인 것 같은데요.
네.
네.
그 두 가지 점에서 또 무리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어떤 회담을 하는 데 있어서 국제적으로도 상대방 그 대표를 이쪽에서 지명하거나 임명할 수는 없잖아요. 이제 그 점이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저쪽에 김양건 통일전선부장은 노동당입니다. 당. 저기는 당이 지배하는 나라고, 여기는 삼권 분립이 된 권력 분립의 나라 아닙니까? 그런 데서 이게 제도가 다른데, 어쨌든 이제 저쪽이 도발이라고 얘기한 것은 이제 합의를 실무회담에서 뭐라고 했냐면, 우리는 <clears throat> 이제 남북에서 책임 있게 이 남북 관계를 그 정책을 집행할 수 있는 사람으로 하자, 이런 이제 그 입장을 밝혔고, 북은 이제 상급 책임자 이랬어요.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남쪽은 남북 관계를 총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
네.
차관을 낸 거는. 그거는 어떤 면에서 보면 6월 6일 날 여기서 남쪽이 수정제의 할 때 장관급 회담을 하자 이렇게 제안했잖아요.
네.
네.
그런데 그 뒤에 조건이 붙은 거죠. 김양건 부장이 나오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합의가 안 된 건데, 합의가 안 된 상태에서 내기를 여기서 남북관계에 책임 있는 사람으로서 차관을 냈는데, 이거는 앞뒤가 안 맞는 얘기예요. 남쪽 우리 정부가요. 근데 북쪽은 이제 조평통 서기국 국장을 냈단 말이죠.
네.
네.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뭐 우리 민주평통 사무처장 같은 사람이다 뭐 그러는데 제도가 다릅니다. 물론 과거에 이제 내각 책임 참사를 장관급이라고 낸 것도 그렇게 우리가 그냥 뭐 인정하긴 했지만, 이번에 이제 조평통 서기국 국장을 냈는데 그건 나름대로 북에서는 이제 고민을 한 거라고 봅니다. 왜냐하면 남쪽에서 이제 그 과거에 <clears throat> 그 내각 책임 참사를 낸 게 격에 안 맞는다고 자꾸 얘기를 했기 때문에, 그러면 자기들로서는 조평통 서기국 그 책임자가 장관급이다. 이제 이렇게 간주를 한 거예요.
네.
남쪽에서는 국장 아니냐 <laughs> 이런 건데, 북쪽은 전에 조평통 서기국 국장을 안병수라는 사람이 했어요.
네.
90년대 초부터 쭉 한 20년, 10몇 년 했는데 나중에 이름이 바뀌죠. 안경호라고. 이게 본명은 안경호인데 과거에는 가명을 썼어요, 이북 사람들이. 근데 이 조평통 서기국장을 하면서 90년대 초에 그 연형묵 총리, 정원식 총리 그 남북 총리 회담할 때 그때 같이 대표단으로 왔거든요. 그때 장관급 인사로 분류를 했어요. 그리고 또 안경호라는 사람이 6.15 북쪽본부 위원장을 했어요.
음.
또 북쪽의 6.15 정상회담 이후에 통일정책 관련해서 뭔가 발표를 했던 뭐 그런 경력도 있어요. 그런 걸로 보면 조평통 서기국장은 사실 그 이북 내부에서 북한 내에서는 상당한 권능을 가진 사람인 것만은 맞습니다. 그 안병수, 안경호 씨의 경우에는.
네.
근데 이제 세대 교체가 돼가지고 이번에 강지영 조평통 서기국장은 종교 쪽을 관할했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젊은 세대고요. 이제 세대 교체가 된 거죠.
네.
근데 어쨌든 이제 북은 북대로 고민해서 자기들이 상급이라는 건 장관급인데 내각에는 30, 40명의 장관급이 있어요. 무슨 경공업부 부장이다, 중화학 부장이다, 건설부장이다 해서 부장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내각의 그 장관급들이 있는데 조평통 서기국장이면은 이제 자기들은 이제 장관급으로 과거에 남쪽에서도 인정을 한 바가 있고 본인들로서도 이제 남쪽을 배려한다고 내놓은 것 같은데 남쪽에서 받아들이기는 아니 뭔 국장이 나오느냐 이렇게 된 거니까 결국은 서로 제도와 체제가 다르다는 것을 이제 인정하고 존중하지 않은 결과라고 봐집니다.
네. 네. 시간 관계상 한 1분 정도만 여쭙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.
오늘 통일부 당국자가 이제 회담 대표단에 대해서 수정 제의는 안 할 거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이제 실타래가 이제 자꾸 엉켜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.
네.
뭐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?
한 발씩 물러나야죠. 김양건 부장 나오라고 하는 건 관철할 수 없는 주장입니다. 노동당의 통전부장을 이 공식회담 석상에 불러낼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.
네.
오늘 이제 그렇다면 회담이 이제 정상회담, 총리급, 총리회담, 장관급 회담, 실무회담인데 할 수 있는 게 장관급 회담을 못하면 실무회담을 하거나 또는 이제 총리회담을 하거나 그런 수밖에 없겠죠. 근데 기본적으로는 어쨌든 91년 기본 합의서 이후에 서로 제도가 다르다는 걸 인정하고 존중하는 그런 자세에서 출발하는 것, 이것이 문제의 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네.
끝으로 짧게 한 말씀만. 남북 당국 회담 어떻게 뭐 조만간에 이루어질 것 같습니까? 아니면 느낌이나 뭐 이런 걸 봤을 때는 어떠세요?
이런 식으로 기싸움이 되면 이제 뭐 금방 빠른 시일 내에는 어렵겠지만, 그러나 워낙 지금 국제사회의 눈도 뭐 볼썽사납고 지금 큰 정세가 전환하고 있잖아요. 미중 관계든지 어쨌든 지금 비핵화 문제와 관련해서도 우리도 뭔가 역할을 해야 할 입장인데 이런 식으로 남북 관계가 꽉 막혀가지고는 북미회담이라든지 육자회담 추동력이 없거든요. 이걸 밀어붙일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환경, 또 하나는 개성공단 지금 분들은 심정이 어떻겠어요. 그다음에 이산가족 상봉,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많으신데 이번에 희망을 가졌다 또 절망 상태로 빠지고 이런 걸 생각하면 저는 그런 형식, 이 교각사루라는 말이 있잖아요. 소뿔을 바로 잡으려다가 소를 잡는데 그런 우를 두 번 다시 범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알겠습니다. 네.
네.
오늘 뭐 굉장히 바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인터뷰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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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참여정부 시절에 통일부 장관을 지냈던 민주당 정동영 상임고문과의 스팟 인터뷰였습니다.
예.
네. 아, 저희 벌써.
시간이 많이 갔네요.
네, 인사 바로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예, 음악 없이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지금까지 연출의 김성민, 구성의 김원민, 최세범, 기술감독의 백두인, 진행의 노명호, 양희성이었고요. 이어지는 김주철 행쇼도 많은 애청 부탁드릴게요.